네, 안녕하세요. 씨케이에스 영어입니다. 네. 오늘은 순서 문제 좀 살펴볼 거예요. 순서 문제. 수능에서 가장 어려워하잖아요. 순서 문제. 아, 올해 수능 문제, 이십육 년 수능 문제로 해서 우리 같이 순서 문제 같이 볼 겁니다. 그러면 순서 문제가 왜 학생들이 어려워할까요? 네, 그럼 어떻게 순서 문제를 접근해야 될까요? 그걸 보시면 첫 번째, 순서 문제는 주제 문제가 아닙니다. 주제가 아니고요. 흐름만 파악하면 되는 문제였어요. 두 번째, 뭐 어떻게 문제를 접근해야 될까요? 제시된 글에서 글의 흐름과 키워드를 찾아주세요. 첫 번째 문장이죠. 그 다음에 글의 흐름을 결정하는 부사와 지시대명사, 어, 빠졌네요. 지시대명사를 찾아주십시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어, 우리가 핵심 문장만 찾아서 글의 흐름을 파악하는 게 중요합니다. 이 순서대로 저와 함께 이번 수능 문제 삼십칠 번 순서 문제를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시된 문장에서 키워드 우리 찾아볼게요. 제시된 문장 여기 있습니다. 제가 하이라이트한 부분 있죠? 파란색으로 하이라이트된 부분만 좀 보셔도 돼요. 네, 하이라이트한 부분만 보셔도 된다. 자, 보시면 philosophy, 철학은 하게 합니다. 우리가 훨씬 더 넓은 질문을 하게 합니다. 그리고 than 있잖아요. 이건 핵심 문장이 아니거든요. 그렇죠? 자, 그러면 철학이란 단어, 더 넓은 질문이란 단어가 뭐였냐면 관계입니다. 뭐와 관계? 다른 지식의 영역과의 관계. 그렇죠? 철학은 더 넓은 질문을 하는데 그 넓은 질문이란 건 뭐냐면 다른 철학 이외의 다른 지식과의 관계들과 연관돼 있다. 관계를 보는 거다라고 첫 번째 이 제시된 문장에서 우리가 이제 키워드를 찾았죠. 그 다음에 제가 뭐라 그랬죠? 그죠? 지시대명사, 그 다음에 문장 흐름을 바꾸는 부사를 찾을 거예요. 여기 지시대명사 있죠? This. 수능에서 this나 뭐 these나 이런 거 있잖아요. these나 뭐 those 이런 거.
자, 이걸 지시대명사라고 합니다. 지시대명사는 반드시 앞에 있는 문장을 받습니다. 이거 유념하세요. 이 this mean 할 때 이 this는 A의 바로 앞에 있는 바로 앞에 있는 문장을 받아야 됩니다. 지시대명사 A에 this 있었고요. 그 다음에 글의 흐름을 바꿔주는 however, 그쵸? 글의 흐름, 역접을 나타내는 however 부사를 찾았습니다. 그리고 딱히 다른 지시 대명사나 어, 여기 이거 하나도 체크해 볼까요? Unlike, unlike 이 정도? 이건 빠졌지만 자, 이렇게 두 개를 찾았다면 어차피 우리 흐름 찾아야 되잖아요. 어차피 글은 이 얘기를 할 거예요, 처음에. Broad question. 이 얘기를 할 겁니다. 이 얘기를 할 건데 진행을 하다가 however부터 글의 흐름이 바뀌게 된다. 아, 이런 구조구나. 그렇기 때문에 이 역접을 나타내는 이 however 문장 먼저 해석을 합니다. 이 문장 먼저 해석하세요. 자, 지금 however 기점으로 B가 하나의 내용이 아닙니다. B 안에 여기서 끊기는 거예요. B도 이 여기와 이 내용이 서로 다릅니다. 이거 체크해 주셔야 됩니다. 이게 좀 어려워요. 아, 요즘 트렌드이기도 한데 순서 문제나 흐름 문제에서 이렇게 B 안에 however가 넣는 게 좀 트렌드예요. 이게 뭐냐면 이 B가 전체, 전체가 똑같은 흐름으로 가지 않는다. 그걸 체크해 주세요. B에서 쪼개집니다. 이렇게. 자, however 볼게요. However. 하지만 역시 핵심 문장 먼저 해석합니다. 가까운 collaboration 뭡니까? 협업이죠. 협업. 뭐 사이에? 철학과 신경과학 사이에 밀접한 콜라보레이션이 요구된다가 되는 거죠. 자, 여기부터 뭐 얘기합니까? Close collaboration 얘기를 할 겁니다. 이걸 체크해 주세요. 그쵸? 뭐와? Philosophy와 neuroscience. 이 얘기를 시작하는 시점이다. 까지만 찾아줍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이제 각 문장에 A, B, C 문장의 핵심 문장을 한번 추려보세요. 이게 중요합니다. 흐름 문제에서는. 자, 여기서 while이잖아, while. 뭐뭐인 반면에 핵심 문장이 아니에요. 이것은 의미한다. 뭘 의미합니까? 그것이 보충될 필요가 있다. 보충될 필요가 있다. 뭐에 의해서? 경험적 찾는 것과 실험들에 의해서 이렇게 되죠. 뭐 하기 위해서? 좀 더 포괄적인 이해를 위해서. 중요합니다. Supplement입니다. Supplement. 이 단어가 키워드입니다. 자, B의 핵심 문장 문장 볼게요. 철학자들은 질문을 하는 경향이 있다. Rather than은 핵심 문장이 아니에요.
그리고 그들의 철학자죠. 철학자들의 기여는 종종 구성된다. 기존에 있는 가정을 도전하는 것에. 여기까지 흐름이 뭐예요? 철학자들 얘기하는 거죠. 철학자들. 철학자들은 기존에 있는 가정에 도전한다. 아까 살펴봤죠. 그런데 이 문장부터는 뭐예요? 콜라보레이션이 나오는 거죠. 여기까지는 아직 철학자 얘기를 하는 겁니다. 콜라보레이션 얘기가 안 나왔어요. Relationship 얘기가 안 나왔습니다. 그렇죠? 여기 또 달라지는 겁니다. C 볼게요. 철학은 특히 중요하다. 뭐 하는데? Interdisciplinary Approach of Cognitive Science가 나오죠. 그죠? 자, 이거 지금 제시된 밑에 단어 안 써줬거든요. 문제에서. Discipline. Discipline 뭡니까? 학과목이거든요. Inter는 사이. 학과목 사이의 노력. 그쵸? 뭐에? 인지적 과학. 인지과학. 좀 여기서 좀 감을 좀 잡으실 때 빠르신 분들은 아, 인지과학이 뭐지? 아, 여기서 neuroscience구나. 이걸 좀 찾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이제 이 보시면은 쉼표, 쉼표 있잖아요. 이게 삽입입니다. 핵심 문장이 아니에요. 이거 필요가 없죠. 이거 좀 볼게요. 과학적 방법과 다르게, 과학만, 과학적 방법과 다르게, 자, 철학화하는 것은 경험이 아닌 접근 방법이다가 되죠. 철학은, 철학은 경험이 아닌 접근 방법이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되죠. 그러면 여기 보면 다른 영역의 지식이다. 철학은 특히, 특히 중요하다. Inter, 이게 처음 문장을 시작해줘야 되는 거죠. 자, 에이비씨에서 C가 먼저 오는 거는 찾아낼 수 있습니다. 왜냐면 this가 맞지 않아요. A가 첫 번째 오는 게. 그렇죠. 안 맞죠. Supplementary 이런 게 안 맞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however 역시도 안 맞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C가 오는 걸 먼저 찾는 거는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그렇죠? 자, 그러면 팁을 하나 드릴게요. 팁을 하나 드리면, 자, 그럼 C가 먼저 오는 건 대부분 찾아요. 그 다음에 C 다음에 A냐, C 다음에 B냐가 굉장히 어려운 문제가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냐면, 그 C가 먼저 오는 걸 찾았다면 A와 B의 관계를 보세요. 뭔 얘기냐면, 자, 첫 번째 이 제시된 문장과 여기 제시된 문장, 제시된 문장의 핵심 내용과, 그렇죠? Broader question, 그다음에 different area와 어울리는 거는 C였어요. 그렇죠? Inter, interdisciplinary 때문에 그럽니다. 이 단어 때문에 그래요. 키워드 이걸 찾아주세요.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과학적 매대와 다르게 과학과 다른 점은 이런 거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이 단어 때문에 C가 먼저 왔어요. 그러면 C, B, C, A냐 이걸 보지 마시고 A, B냐, B, A냐를 보세요.
그죠? 그럼 어떻게 됩니까? 가정을 한번 해보세요. A, B라고 가정을 해봅시다. 해볼게요. 자, A의 핵심 문장 이거 하나 끝나죠. 보충된다. 경험적 finding에 따라서, 경험에 따라서, 뭐 하기 위해서? 좀 더 포괄적인 이해를 하기 위해서, 그렇죠? Empirical finding과 experiment로 보충될 필요가 있다. 자, 철학자들은 질문하는 경향이 있다. 어, 도전하게 하지만 close collaboration는 요, 요구된다. 자, 그러니까 A, B라고 가정하면 이 문장과 이 문장 연결이 되어 첫 번째 문장. 이게 더 어울리는지. 하지만 좀 더 협력은 뭐 사이에? 철학과 신경과학 사이에 협력이 요구된다. 그래서 그것이 보충될 필요가 있다. 이거와 이거에 의해서 이게 더 어울리죠. 그러니까 비에이구나 라고 판단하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키워드 볼게요. 우리가 키워드. 그래서 키워드 다시 한번 보시면 키워드 보시면 여기 저- 키워드 뭐였죠? 우리가 여기서 키워드가 뭐였습니까? Broad question, 그 다음에 different area of knowledge, 그죠? 그렇죠? 그 다음에 A에서는 뭐였어요? A에서는 supplement by empirical finding and experiment. This 한 번 체크해 보시고요. B에서는 뭐였어요? Collaboration. C에서는 interdisciplinary. 그러니까 보충된다, 협력한다. 그 다음에 두 개의 과목이 같이 합쳐져 있다. 중에 어떤 게 맞는지 체크하시면 됩니다. 자, 순서 문제 풀이 팁 볼게요. 아까 보셨고. 자, 그럼 우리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우리 순서 문제 어떻게 풀어야 됩니까? 순서 문제 어떻게 풀어야 됩니까? 흐름 파악하는 문제다. 흐름 파악 문제다. 전체 다 문장을 해석할 필요가 없다. 흐름과 키워드를 찾아야 됩니다. 키워드. 흐름, 키워드. 그죠? 그래서 흐름을 바꾸는 부사와 지시대명사를 찾아주세요. 그쵸? 그 다음에 순서배열을 하는데 첫 번째 찾는 건 굉장히 쉬워요. B나 A가 대부분 B나 A인데 첫 번째 오는 건 찾았다면, 만약에 첫 번째 오는 게 C였다면 C 다음에 A, C 다음에 B 하지 마시고 A, B의 관계를 살펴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시면 충분히 여러분도 어, 순서 문제 자신 있게 풀 수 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